이것도 녹화해보자. 자, 녹화. 자, 이거 힘들게 억까 당하면서 겨우 클리어했고, 이거 제사장 겨우 클리어했고, 행방불명된 바람 가보겠습니다. 중급으로 이것도 역시 Go! Let's go! 뭐야?
この先に紳士様がいら言動にはさもないと 次は首を落とすだけでは済まさんぞ。
신자님이 계신다. 언행을 조심하도록. 음, 아니야. 나 카루타 지금 개사기야. 어, 뭐야? 나 지금 이속 증가 엄청 많아. 걷는 속도랑. 근데 기어가는 속도는 의미가 없잖아. 어, 그러네. 나 기어가는 속도가 의미가 없는데 나 그거 왜, 몇 꼈지?
しぐれ。待ってたよ。
음.
私の名はしぐれ。
しぐれ？
そう、しぐれ。私とあなたはもともと。や
え、それって。
っぱり何も知らないんだね。お母さんは
急に何？
もう一緒には暮らしてないの。
私は捨てられたの。
そう。まあ驚かないわ。私たちがこうなったのもまた。
どういうこと？
私たちは幼い頃から過酷な環境の中で精神的に追いつ、自分の精神を保つために、そうして私。
嘘。だって私が知ってるおか。
ええ、私があなたの身代わりになったの。殴られるのはいつも私。あなたは都合のいい時だけ出てきて、嫌なことは嫌な記憶も痛みも。だからあなたはお母さんのことを覚えてないの。あの人との思い出なんて。何も知らないあなたが羨ましくてしか。
そんな。
ある日、私はお母さんの目の前で、そうすればまだ私は愛されているんだって。でもお母、飛べるなら飛んでみろ。
お母さんが。
それを聞いたら力、いつの間にか柵から落ちていた。目の前に誰かがいて、杯、杯の水面の向こうからあなたが私を覗いて。
私も見た。
そう。
私はあなたにまで否定された。そして杯が二つに割れて、あなたはまた不幸を私に押し付けて、すべてに見放された私は紳士になった。私を必要としてくれる世界を、私はひたすらにお役目を頑張った。汚れにまみれて、どんなに苦しくても怖くても、あなたが私の代わりに幸せになって、せめてそれが私がここに残された意味、そう自分に言い聞かせて一生懸命頑張ってきた。なのになんであなたは自分から死のうだなんて。ここで汚れて死ぬことが決まってる私と違って、あなたには幸せになれるチャンスなんていくらでもある。それがどれだけ恵まれてるか。私が不幸を背負った分だけ。なのに、なのに私の頑張りは何だったの？何のために今まで耐えてきたの？
しぐれ、そんな、私は。
そんなに死にたいなら私が殺してやる。呪いで死ねないって言うなら何度だって殺してやる。
ちょっと待って。あなたが一人で苦しんでいたなんて知らなくて。
와, 씨. 야, 이거 그거구나. 보스전. 야, 이거 긴장되는데?
あなたが逃げ出した世界がどんなに恵まれていたか。私もそこで食いるといい。
와. 자, 가보자. 얘 뭐야? 어, 모래시계. 아, 내가 그거구나. 이거 쓰란 거죠? 그쵸? 멀리, 여기 멀리 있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권총 주는데? 와, 분위기 봐라, 씨. 이제 진짜 내가 이거 하, 내, 내가 이거 하, 하고 싶을 줄이야. 씨. 안 믿긴다, 씨. 뭔 소리야?
도망쳐! 지금! 비 온다고? 쟤 뒤까지 왔어. 빨라 빨라 빨라. 쟤 빠른데? 잠깐만. 뛰어. 고. 야, 쟤 빠른데? 잠깐만. 야, 쟤 엄청 빨라졌어 갑자기. 자, 안전하게. X쪽 가지 말고. X 그거야. 길 없는데. 음, 아이템 놔줘야 되는데? X 가보자. 아, 스태미나 스태미나.
어, 깜짝이야. 와, 씨, 소리 겁나 커 저거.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어, 아, 나 이거, 나 이거 불안한데 지금 약간 상태가. 어, 총 리필 나이스. 스태미나 주고 모래시계 또 주네? 그 이걸 쓰고 고! 가자 가자 가자. 어, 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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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총알 리필에 폭죽 두 개면은 널널하겠죠? 어, 여기 아니구나. 아이템 아니었어. 이거 아이템이네. 씨, 잠깐만. 야, 쟤 온다. 헉! 금방 여기, 여기까지 왔는데? 잠깐만. 아, 여기로 갈까? 여기, 여기, 여기 갈걸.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네, 여기. 그러네. 와, 바로 뒤까지 왔어, 얘. 잠깐만. 자, 나 피가 없네, 근데. 야, 잠깐, 니가 멈추, 멈추면, 아, 나 괜히 썼네, 이거. <laughs> 피 오십일. 지금 주먹밥 같은 게 없는데 간당간당하죠? 지금! 어, 쟤 바로 코앞, 바로 뒤에 있어. 잠깐만, 씨. 쟤 빠른데, 이제? 오우, 씨. 조심. 고.
오, 바로 여기까지 왔어? 어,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씨. 와. 어디로 가야 돼? 어디 가지? 어, X야. 여기로 가야 돼, 그럼. X. 오케이, 여기 폭탄. 오. 폭격 준비. 쓰리, 투, 원. 발사. 열쇠. 고. 폭탄 하나 더. 권총 리필? 굳이? 빨리 와, 이 자식아, 씨. 빨리 와. 야, 잠깐만. 야, 방심할 때 아니었어. 야, 문, 야, 이거 문 해야 돼, 이거. 씨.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와, 씨. 이게 갑자기 나와버리네. 문 닫는 게. 어디 가지? 야, 직진. 얘 이제 개피라 빠를 거야. 어, 바로 뒤에 있어. 잠깐만. 어, 이거 좀 잠깐만 에반데? 안돼! 안돼! 나제 커리어. 야, 근데 긴장감 좀 있었다 이거. 근데 나이도 내가 중국 올라서 그런가? 얘 느리다. 가까워지니까. 해치웠나? 어? 또 뭐 있는 거 보니까 끝? 고. 예. 씨. 야, 더블 S. 야. 와, 여기는 그냥, 야, 여기, 여기 개꿀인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야, 이거 사람들 카로타 뺑이 치려고 여기 뺑이 하겠다, 사람들. 그러네. 야, 여기 미쳤는데? 효율이? <laughs> 여기.
紳士様、お気を確かに。
자, 오늘은 이제 시간상 여기까지. 내일은 목요일이라 나이트코어 그거죠. 나이트코어 레이드 그것 때문에 아마 내일 그림자복도 못해. 아, 깜짝이야. 아, 그래도 아까 깨서 다행이다. 아까 못 깼으면은 진짜 거의 한 시간 나- 날아가는 거였는데. 그쵸?
紳士様は汚れを力としてお振るいになられた。
그 애초에 아까 모래시계 안, 안 썼어도 그거였어.
もと もとお力が弱く、汚れの浄化すら危うかったというの。
모래시계 안 썼어도 낙하됐을 때 그 제자리였을 것 같아. 그쵸? 백 퍼센트 제자리야, 진짜.
御身が耐えられるはず が なかったのだ。
모래시계 안 쓰고 그냥 고, 고공 먹고 쓸걸, 모래시계를.
そんな。しぐれ。
紳士様、気がつかれましたか。申し訳ございませぬ。汚れを抑えるためとはいえ、紳士様にまたあのようなこと。
ううん、しぐれ、私はあなたが、私が不幸を背負う分、あなたは幸せに。でも違ったんだ。あなたも辛くて、どうし、もし私たちが逆だったらっていけど結局どっちがどっちでもこうなってたかもしれない。
어렵게 을 것 같네? 이거 오타게, 오타죠, 이거? 이렇게 을 것 같네?
でも叶うことなら
을 것 같네는 저, 저 처음 보네.
私も日 の光の下、そこが逃げ出したくなるような、ここにはない未来への可能性がある、そんな世界で生きてみたかった。
우리겠죠, 을?
しぐれ、できるよ、きっと。私が神様にお願いするから。だから一緒に帰ろう。
しぐれ。
いけません。
뭐야.
何を。
叶わぬと知りながら抱く夢ほど、紳士様はもうすぐ、その最後の時までどうか。
そんなの、あんたのエゴよ。
かもしれぬ。だが、マガツクマリの神のご決意も、故に私が終わらせて、ここも随分と汚れてしまった。
行くってどこに？
ここよりも清浄な場所だ。紳士様、すべては紳士様のため。それが、マガツクマリの神の意に背くとしても。
しぐれ。
오케이. 자, 이제
お帰りなさい、しぐれさん。紳士様には会いましたか？
또 카루타 돌려봐야죠.
それが、
<laughs> 보스전 이거 개사기네. 씨, 고, 고혹 주는 것도 그냥 똑같이 주니까 이게
そうでしたか。
私知らなかった。
보너스를.
あの子は誰も知らないところでずっと誰かの犠牲になってた。こんなことがあっていいはずがない。私の分まであの子は幸せにならなきゃいけない。じゃないとこんなの悲しすぎる。
私の分までではありませんよ。しぐれさんも一緒に幸せになる方法を探しましょう。
ヤクモさん、ありがとうござ。
しぐれさん、汚れに侵され始めています。
피가 검은색이야.
このままでは。
大丈夫。
しかし、いいですか、しぐれさん。これ以上汚れに触れるのは危険です。焦る気持ちはわかります が、どう かお気をつけて。
야, 위험하면 보내, 아, 그냥 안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세계로 돌아가 이러고 막. 야, 카우타 슬롯 계속 늘어나는데 여러분들 뭐야? 카우타 슬롯이 계속 늘어나. 이게, 마, 이게 맞아?
お帰りなさい。し、勾玉はお持ちですか？
자, 볼게요. 어? 이런 거야 뭐야? 어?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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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암흑물질. 별의 모래시계 효과가 시... 오, 안식의 땅 뭐야? 배회자의 바로 앞에서 숨거나 은신 오백선 하면? 그러면 이게 바로 숨으면은 너는, 너는? 음. 어? 총기수입이다. 어? 야, 이거 좋은데. 야, 총기수입. 이거 진짜 나 필요했었는데. 권총 빗나가는 거 너무 억까긴 했어. 야, 야, 내가 좋아하는 거다 저거. 그쵸?
お湯を沸かしてお待ちしておりますよ。
돌아가기. 총기수입. 커피는 또 늘었나? 오? 아, 그대로네. 야, 커피 느는 거 어렵구나. 커피는 좀 오래 걸리네. 자, 일단은 방금 뭐야? 방금 했던 거 보스전 녹화 종료.